안 나올 리가 없지. 이 분짜리. 그렇게 이십일 대 구네 그 와중에.
혼돈의 가디언들이 쿠르잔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어, 뭐야.
그들은 마치 누군가의 지휘를 받는 것 같았어요.
칼벤투스, 요호, 중감나크.
분명 이 변화를 주도하는 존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막아야 해요. 그 존재가 무엇이든 말이죠.
천육백사십, 오십, 육십 가토로 저거 넣자. 색깔놀이. 와, 야, 잠깐만. 너무 큰데? 아, 너무 큰데? 야, 씨, 야, 잠깐만. 아, 에반데? 어, 뭔데? 아니, 윽, 왕무, 자간 윽.
베히모스가!
이번에도 베히모스를 놓칠 수는 없어.
낙사 냄새 나는데?
제게 방법이 있습니다.
오, 어, 낙사 냄새가 살짝 나는데? 아, 왜 이렇게 낙사 냄새 나냐?
가자. 녀석의 숨통을 끊으러.
돌다이크네.
기회는 단 한 번. 지금뿐입니다.
얘밖에 없나 본데? 아니면 일 렘에 약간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일 파티가 네 개로 쪼개져서 일 파티 요호 조직이, 어? 이 파티 중감나크, 삼 파티 칼벤투스 레전드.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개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 몇 마리였어? 요호, 일단 요호, 나크,
혼돈의 가디언들이 쿠르잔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벨가 있었, 아, 야, 딱 네 갠데? 잠깐만, 딱 네 갠데? 벨간스. 야, 완벽한데? 야, 딱 네 갠데? 딱 네 개? 야, 한 파티씩 한 개씩 잡으면 되겠네. 어, 야, 이거 느-, 냄새 나는데, 지금? 야, 너 이거, 이거 너무 냄새 나는데? 어떻게 딱 네 개임? 아니, 이게 정확히, 정확히 네 개, 네 개인 게 말이 돼, 이게?
그들은
네, 일반적인 모니터 쓰는 사람들 패턴 하나도 안 보일 듯.
일단, 예. 일단 여기는 한동, 한동숙 괴물지 보내, 보내줘. 진짜 가토 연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네 개인 게 너무 말이 안 돼, 이게.
혼돈의 가디언들이 쿠르잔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 렘 공개가 안 됐잖아. 입장하면 네 파티 나눠져서 가토 한 개씩 조져주고 그 다음 모이지 않을까?
없지. 가디언 네 마리.
나크. 나크가 좀 족밥이고 요호도 좀 짜증나는데. 칼벤이 좀 빡세긴 해. 아니 칼벤이 이게 데미지가 그냥 좁게 설정돼 있어서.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벨가, 벨가 수련법 한번 조져야겠다. 화요일쯤에 한번 벨가 수련법 하자. 그 리마인드 한번 해줘야 돼. 아, 그러네. 야, 대놓고 하고 있네. 백 퍼네 이거. 야, 대놓고 하고 있네. <laughs> 씨, 벨가 수련법 on이다. 야, 다 해봐야 돼. 어. 이거, 이거 해야 돼. 이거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 아니, 갑자기 재탕? 아, 이거 그거잖아. 이거 쏘는 거잖아. 패턴 조금 바뀌긴 했어도 이거 해봐야겠긴 했다, 해야겠다.
죠.
아니, 레전드네, 이거. 아니, 이거를 이렇게 재탕을 해? 어, 옆구리 안전까지 똑같은 거 같은데?
오 벨카누스 괴물쥐의 블래스터 한동숙의 버서커가 간다.
근데 랜덤일 수도 있긴 해. 아니, 랜덤 아닐 것 같은데. 선택해서 갈 것 같은데. 아니, 무조건 근데 칼벤투스는 한동숙 괴물쥐 파티다. 무조건이다. 증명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약간 처음에 시작하면 운동장에서 모여. 열여덟 명이서 조져. 이게, 이게 일 패 몸풀기. 그 다음에 자간마냥 뛰어. 그러고서 이제 레니 또 도심에 맙소사 벨가누스가 길을 막고 있어.
가죠.
그러면 이제 네 명 내려가는 거죠. 우리가 막을게.
무조건 랜덤 배정해야지.
어. 그 다음 이렇게 네 개를 다 잡고 올라가는 거지.
칼빈 벨가도 버스를 타.
약간 이런 느낌 나는데? 처음에 일단 열여섯 명이서 하다가 어. 이제 가면서 이제 이, 이 지형이 똑같잖아. 지형 느낌이 지금 비슷하잖아. 야, 이거 다 박살나 있잖아 이미.
스포노
이게 약간 이 길 막는 애들이 이제 네 명이 빠져서 잡는 것 같아.
천이백십삼 칼벤투스 한동숙 우승.
아, 여기는 칼벤 잡네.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한 파티씩 빠지는 거지.
베히모스가!
이번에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끝까지 가면 마지막 phase 베히모스 잡는 거죠. 랜덤일 수도 있고. 아 근데 아, 랜덤 아닐 것 같은데 뭔가 이게 또 파티끼리 들어가야 되니까.
베히모스를 놓칠 수는 없어.
제게 방법이 있습니다.
카렐, 칼벤 아니야? 칼벤이잖아. 아, 카렐인가? 근데 칼벤이나 카렐이나 똑같긴 해. 칼벤이야, 칼벤. 칼벤이잖아 이거.
베히모스가!
이번에도 베히모스를 놓칠 수는 없어.
그러니까 다 잡고 이제 모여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마지막 phase 하는 것 같아.
제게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너무 헬인데? 너무 큰데? 케어랑 공증 버프 좀 헬인데? 그 사멸은 칠만 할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똑같이 대충 뒷다리 때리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케어가 문제일 듯? 케어, 케어랑 공증, 음진. 근데 헤드가 그렇게 돌아갈 것 같진 않아.
일 분 삼십칠 초에 마리오 짤들 넣는 거 보임 크크.
가자. 녀석의 숨통을 끊으러.
아,
베히모스!
헤드는 발만 못 받아?
아, 그 결속? 아, 그러네. 여기 마리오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아, 이거 연합군이겠죠, 이게? 랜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입장했을 때, 이게 일 층인 거잖아, 지금. 아직 안 부셨을 때. 이게 일 페이지. 그러네. 이 격돌 느낌 나네, 이거. 그러니까 일 페가 일 층 운동장에서 십육 인이서 베히모스 조직이. 그 다음에 이제 이 페이지. 탑 올라가면서 렌이 조심해 맙소사 하고 칼벤이 길막하고 있어 하면 이제 네 명씩 내려가서 어, 요호, 나크, 칼벤, 벨가. 삼 페가 이제 옥상 올라가서 베히모스 조직이. 어. 그래, 머리에도 뭐 있네. 약간 뭐 구속 파괴? 뭐 그런 거, 그런 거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해봐야 할 때 저거는. 아, 근데 옥상 낙사 냄새가 솔솔 나는데? 아, 이거 딱, 어, 지파 냄새도 살짝 나.
아, 이거, 야, 딱 이 정도 지형이면 지형 파괴 안 하기 좀 아쉽지 않냐? 너무 큰데? 아, 한번 절, 방갈죽 한번 해주고 싶은데, 이거. 방갈죽 마려운데, 이거.
가자. 녀석의 숨통을 끊으러.
기회는 단 한 번.
자, 일단, 가토 수련법 바로 가야 한다, 이거. 가토 수련법 지금 시급해? 이게 아마 패턴이, 패턴이 어느 정도는 비슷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패턴이 완벽하게 똑같을 리는 절대 없는데, 짤 패턴은 어느 정도 똑같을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잖아, 이거. 그 사구슬 뺀, 사구슬 쏘는 거. 옆구리 안전. 이것도 원래 있는 패턴이잖아. 이거 있다고.
도발될까?
홍염의 영혼, 불타는 영혼 버프를 획득해 데미지 증폭. 홍염의 루 레이드 공략. 화상 면역룬.
노틀다들 체면.
물폭탄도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물폭탄, 보호의 부적까지. 자, 그리고 이제 요호가 쏘면 이제 불타는 버프. 공격력 이천이 증가한다. 공격 속도까지. 키야. 이게 또 체력이 가장 낮은 사람한테 들어가죠. 뺑글뺑글 돌고 있을 때. 메인 딜러가 이걸 이제 받으면 됩니다. 브레스 쏘면은 앞에서 브레스 쉴드 감고 브레스 맞으면 되고요.
나와도 사...
브레스 맞아야 됩니다. 홍염의 요호 공략. 패턴이 그냥 완벽하게 같진 않을 텐데 무조건 도움은 될 거야. 비슷한 게 없을 수가 없어. 무조건 비슷한 게 몇 개는 있어. 칼벤투스. 칼벤투스. 야, 이거 씨 실현한 사람이 너무 유리한 거 아니야? 암속성 저항룬 끼셔야 돼요. 쉴드 관통을 껴야 될 일은 없겠지? 자, 저 광폭을 조져야 된다. 쉴드 관통 각인서 이를 추가하면 추가 데미지가 칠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칼벤투스 공략. 근데 칼벤이 아파 진짜 얘가.
다들 도가토 열심히 했지?
<laughs> 도가토 응 강물 아드각성기 한번 딸깍 사망이야. 백스테프. 야, 이게 좀 빡세. 맞아, 이 패턴이 고대부터 존재하던 이 backstep breath. 그냥 아주 그냥 개극혐 패턴. 구슬 발사.
이 정도면 캐릭터 생성해서 지식 전수하고 딱랩 맞추고 연습들 가야겠지?
나크는 족밥이긴 한데. 벨가누스. 벨가 약간 벽인데. 근데 살짝 진짜 카드 중간중간 바뀔 수 있으면은 이 패에서 가디언 토벌로 그게 되면은 약간 부르라제 같은 거 껴야 될 수도 있어. 그러네. 추피작도 좀 열심히 해야겠네. 요호 야추피. 야추피. 아, 다, 다 야추피네 어차피. 아, 아 곤충이구나 얘는. 곤추피. 칼벤 고대는 어차피 없으니까. 다르키엘. 다르키엘 다섯 장 부족한데? 다르키엘 다섯 장이 없는데.